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기억하고 기념하며 감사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단언하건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많은 사랑 중 가장 하나님의 근접하는 사랑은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어버이 주일을 맞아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한없는 은혜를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기념하며 그리고 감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아멘. 우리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이것이 옳습니다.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 첫 번째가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라. 두 번째가 걱정을 끼쳐드리지 마라. 세 번째가 형제간에 우애하라. 네 번째가 환경과 물질로 섬겨드려라. 그리고 다섯 번째가 잘 살아라. 이 다섯 가지가 부모에게 효도하며 공경하는 일이 되고, 우리가 이렇게 부모님을 공경할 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물질과 환경의 복을 받는 것, 예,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을 받으셔야 되죠. 그러나 이것보다 더 선행되어야 될 것, 우선되어야 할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물질이 많고 환경이 아무리 윤택하다고 모두 다 잘 살고 모두 다 행복한 것이 아니에요. 비록 물질이 조금 부족하고 환경이 조금 어려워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혈이 있다면은 그 삶은 이미 잘 사는 삶이 되고 승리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잠언 23장 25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자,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멘. 오늘 여러분 잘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고 부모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그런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해요. 자, 우리가 이렇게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잘 공경할 때 오늘 성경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복이 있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여러분, 잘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오래 살고 싶으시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줄 믿습니다. 나를 낳으시고 기르시기 위해 겪으신 부모님의 그 많은 고통과 고초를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십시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잘 살고 장수하는 큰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가 소개하고 싶은 가장 큰 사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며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 되시는 하늘 아버지의 그 사랑입니다. 자, 여러분, 이 사랑이 얼마나 처절하고 가슴 아픈 사랑이었냐 하면 저와 여러분의 신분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를 이 낮고 낮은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시는 처절한 사랑이었습니다. 우리 이 시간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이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 또한 기억하고 기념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욱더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며 감사해야 할 것은 바로 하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한, 이 세상을 향한 이 처절한 사랑과 은혜입니다. 이 처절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아는 자라면, 이 은혜를 받은 자라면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이 삶이라는 그 도화지 위에 사랑이라는 물감과 은혜라는 이 붓을 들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시기를 원하셔요. 우리 어버이 주일을 맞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삶의 이 도화지를, 이 깨끗한 도화지를 주님께 드리시기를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